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일 강 일, 일 강 일과 직업 및 직업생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과 직업을 하려고 하면 먼저 이거 구분을 잘해야 돼요. 일과 직업. 어, 어, 너희, 너 남자친구 무슨 일 해? 너 남자친구 직업이 뭐야? 우리는 보통 같게 많이 사용하는데 실제로는 다릅니다. 여러분 일은 노동이에요. 네, 그러니까 일은 노동과 같고, 네, 그래서 이제 일, 일은 뭐죠? 직업에, 직업을 가지면 해야 되는 좀 수반되는 그런 것, 그런 것이죠. 그런 일이죠. 네, 정말 일이 일이죠. 네, 그리고 이제 직업은, 어, 이제 그 뭐 직업의 특징, 직업의 그런 게 있는데 이번 강의에서는 직업의 요건에 대해서 먼저 알 거예요. 요건에 대해서만 먼저 하고 뭐 직업에 대해서 다른 것들은 이제 다음 강의에서 좀 더, 조금 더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업의 요건 봅시다. 이게 직업의 요건은 직업이 가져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자, 직업의 요건. 계속성, 경제성, 사회성, 윤리성이 있습니다. 이거 외워야 돼요. 계속성, 경제성, 사회성, 윤리성이 있는데, 자, 계속성은 뭐냐? 네, 정기적으로 해야 되고 정기적으로 그 월급을 받아야 돼요. 자, 아, 근데 정기적으로 원급, 월급이 아니라 정기적으로 임금이 맞는 표현이겠네요. 근데 하-, 주기는 상관없어요. 무슨 말이냐? 월급, 아니, 그 임금을 주급 한 주마다 받아도 되고, 일급 하, 그냥 매일매일 받아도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부모님이 받아오는 월급 한 달에 한 번 받아도 되고, 주기는 상관없는데 정기적으로 임금을 받아야 한다. 네, 무슨 말인지 비지, 비정규직으로, 비정기적으로 받는 것은 계속성에 위배되기 때문에 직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경제성 봅시다. 경제성은 뭐냐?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 받아야 그게 경제성이에요. 무슨 말이냐? 노동을 주고 그 대가로 돈을 받아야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이 만약에 재벌집에 태어났어요. 재벌집에 태어나면 용돈을 정말 많이 주겠죠. 그럼 용돈을 많이 주면 막말로 용돈만 받아도 생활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이 사람은 일을 안 할 수 있겠죠. 그럼 뭐죠? 너 직업이 뭐야? 라고 물었을 때, 아, 나 용돈러야. 용돈 받는 사람이야. 라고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은 경제성에 위배되기 때문에 직업을 가졌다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용돈은 노동을 주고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재벌집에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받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용돈을 받는 사람은 경제성에 위배된다. 경제성이 뭐죠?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고 노동을 주고 돈을 받는 것을 경제성이라고 한다. 네, 라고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사회성 알아봅시다. 자, 사회성은 사회적인 기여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사회적인 기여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까봐 선생님이 써놨는데 그냥 자기 밥벌이만 똑바로 해도 굉장히 멋진 겁니다. 네, 이 어른이 돼서 자기 밥벌이 하기도 사실 어렵, 어려워요. 네, 쉽지 않아요. 네.
자, 선생님이 이제 그래서 좀 더 예시를 들어주면, 자, 목사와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기도하는 사람은 사실 경제성에도 위배되기 때문에 직업이라고 볼 수 없는데 사회성 입장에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자, 목사는, 목사도 기도라, 기도하는 행위를 많이 하고 기도하는 사람도 기도하는 행위를 많이 하죠. 근데 이제 이 목사는 사회적인 기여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사-, 참고로 선생님은 뭐 종교적인 그런 얘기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네. 목사는 사회적인 기여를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목사는 월급도 받고 있고, 네, 월급도, 그러니까 자기 밥벌이 하죠. 월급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사회를 좀 더 아름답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죠. 하지만 이 기도하는 사람은 어떻죠? 물론 기도를 통해서 자기 자신이 조금 힐링이 되고 마음의 안정을 느끼면 좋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직업을 가졌다라고 볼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회적이지 않잖아요. 혼자 집에 그냥 그 방에 앉아서 기도를 해요. 그러면 뭔가 사회적인 활동이 일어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사람은 사회성을 가졌다라고, 아니, 이 직업은, 이 행위는 사회성을 가졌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직업이라고 보기 어렵다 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윤리성입니다. 윤리성은 반사회적인 행위를 하면 안 돼요. 제가 쉽게 말해서 불법 행위를 하면 안 됩니다. 누구를 괴롭히고 뭐 훔치고 이런 것들. 예를 들면 사기꾼이나 이제 막 고리대금 사채업자 있죠. 이런 사람들은 윤리성에 위배되기 때문에 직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기꾼은 그냥 그 범죄를 지칭하기 위해서 만든 거지 사기꾼이란 직업은 없는 거죠. 이해되죠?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직업의 특징은 차후 강의에서 다음 커리큘럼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라이트한 강의니까요. 음. 자, 직업으로 분류되지 않는 활동. 자, 이거, 이거 대표적으로 직업이라고 부를 수 없는 것들인데 이거 확실하게 알아줘야 돼요. 자, 여러분 봅시다. 뭐 많죠. 뭐 이자, 경마 이런 거 많은데 자, 잠시만요. 이 세 가지 먼저 알고 가면 쉬워요. 자, 돈놀이. 그러니까 돈이 돈을 벌어오는 행위는 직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억지로 간 행위는 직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불법적인 행위는 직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입장에서 보면 대부분 문제를 풀 수 있어요. 돈놀이 직업 아니야. 그 다음에 억지로 가는 거 직업 아니야. 불법 행위 직업 아니야. 자, 봅시다. 자, 첫 번째, 이자 주식 배당. 자, 이건 뭐죠? 돈이 돈을 벌어오는 행, 벌어오는 거죠. 그럼 이, 이제 이런 것들은 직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돈놀이니까요. 그 다음에 경마, 복권. 이것도 그냥 돈이 돈을, 돈으로 돈을 사는 거죠. 이러한 행위는 직업이라고 볼 수 없다. 어. 그러니까 뭐 너 직업 뭐야? 나 복권러야. 그런 거 없다는 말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자기 집에서 가사활동하는 거, 네, 직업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 그리고 이제 봉사활동에서 무급, 돈을 벌지 않으면 직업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의무로 복무 중인 사병, 단기 부사관, 장교와 같은 군인은 네, 억지로 간 거기 때문에 직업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또 궁금할 수 있죠. 아니, 선생님, 저희 아버지 군인인데요. 그러니까 군인은 직업이에요. 근데 이 부사관이나 좀 쓸까요? 어디 보자, 포인트. 네, 좀 씁시다. 자, 여러분, 이 부사관이나 장교 같은 것, 장교는 직업이에요. 근데 이 부사관이나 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의무적으로 사병 생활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그동안 그 사병 생활을 하는 의무로 복무 중인 부사관, 의무로 복무 중인 장교는 사병과 다르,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억지로 갔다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은 직업이라고 볼 수 없어요. 그럼 이제 의무로 복무 중인 그 기간이 지나서 장교로 임관하게 되면 뭐죠? 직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잘 구분해줘야 돼요. 장교는 직업입니다. 근데 이제 장교가 되기 위해서 의무로 복무하고 있는 그 동안은 직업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네, 이해되죠? 그리고 네, 사회복지시설에서 하는 경제활동, 사회복지시설에서 하는 거는 이제 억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니고, 그 다음에 수형자, 이 감옥에 있는 사람을 의미하거든요. 감옥에 있는 사람이 법률에 의해서 강제노동하는 것도 뭐 강제노동이니까 억지로 하는 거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도박, 강, 아, 이거는 뭐 당연히 안 되는 거죠. 불법은 당연히 안 됩니다. 좋아요. 다음. 자, 직업 생활에서 이제 뭐 직업 가치의 종류가 있고 직업 가치관의 유형이 있고, 어, 정말 많죠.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무작정 외우지 말고 설명을 조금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정리 좀 합시다. 뭘 정리하냐? 직업 가, 직업의 가치라는 말이랑 가치관이라는 말이랑, 자, 가치와 가치관 이 말을 먼저 확실하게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간단하게 먼저 정리해주면 이 가치들이 모여서 가치관을 형성하고 이 가치관에 따라서 어떤 것은 가치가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거는 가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가치, 네, 뭐 이 정도만 하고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자, 먼저 가치와 가치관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봅시다. 자, 가치는 대상의 성질이에요. 어, 자, 뭐 쉽게 말해봅시다. 떡볶이. 자, 떡볶이는 어떤 가치가 있죠? 뜨거워요. 뜨거운 가치가 있죠. 빨개요. 빨갛다는 가치가 있죠. 맛있어요. 맛있다는 가치가 있어요. 매워요. 맵다는 가치가 있죠. 뭐죠? 떡볶이의 성질들이죠. 네. 근데 이제 이 어떤 사람한테는, 아, 난 떡볶이 싫어. 난 떡볶이를 싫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 어, 왜? 난, 난 떡볶이가 너무 매워. 그럼 이제 떡볶이가 맵다라는 가치는 이 사람한테는 해당, 좋은 게 아닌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치관은, 자, 가치에 대한 관점을 의미합니다. 난 떡볶이가 매워서 싫어. 그럼 이 사람은 매운 걸 싫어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그 가치관에 의하면 떡볶이는 좋은 게 아닌 거죠. 네, 이해되죠? 그래서 가치관은, 자, 가치에 대한 관점을 의미하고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이겁니다. 그리고 자, 가치관에 따라서 특정 가치는 중요할 수도 있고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이 가치는 중요해, 이 가치는 중요하지 않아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또 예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사송헌 선생님에 대한 사송헌 선생, 선생님의 성질이에요. 눈이 예쁘다, 코가 예쁘다, 뭐 등 근육, 허벅지 근육, 그 다음에 마음, 상상력. 이게 뭐죠? 사송헌 선생님의 가치들이죠. 그러니까 사송헌 선생님들 이런 가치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가치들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사송헌 선생님이 헬스대회에 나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헬스대회에 나가면 뭐죠? 심판들은 근육을 중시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이제 그때 중요한 가치들은 뭐가 있죠? 등 근육과 허벅지 근육, 이것, 이 가치들만 중요하겠죠. 아, 물론 다른 것도 가치이긴 하지만 이 가치관에서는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나요? 자, 다음으로 만약에 사송헌 선생님이 미남대회에 나갔다면, 미남대회에 나갔다면 외모를 중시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겠죠. 그럼 이 가치관에서는 어떤 가치가 중요하죠? 눈이 예쁘고 코가 예쁜 이 가치가 중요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가치는 대상의 성질들을 말하고 가치관은 이거에 대한 관점을 의미해요. 그럼 직업 가치는 뭐겠어요? 이 직업의 성질들이 있겠죠. 어떤 직업은 돈을 많이 주고 그 다음에 노동 강도가 힘들고 그 다음에 집에서 거리가 멀고 이런 것들 다 가치들이에요. 근데 이 가치가 무조건 좋다고 할 수 있나요? 없어요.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 있나요? 없어요. 그럼 이렇게 무조건 좋다고 할 수도 없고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아, 특정 가치관에, 가치관에 따라서 이 직업은 좋다 나쁘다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돈이 엄청 급해요. 지금 막 수술비가 필요해. 그럼 선생님한테는 어떤 게 중요하죠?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가지게 되겠죠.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네, 돈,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을 가지게 되고, 그럼 그때 선생님은 이 직업을 판단할 때 어떤 가치를 보겠어요? 월급만 보겠죠. 이해가 되나요? 자, 그래서 이제 직업 가치의 종류. 자, 이 가치는 뭐라, 뭘 의미한다고? 그러니까 그 직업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의미해요. 어떤 직업은 봉사라는 가치를 가지고 그 다음에 안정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어떤 직업은 애국, 그리고 금전적인 보상이라는 가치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직업 가치관은 뭐죠? 가치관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는가. 자, 예를 들어서 어, 개인, 개인 중심적인 직업관이라고 합시다. 그럼 이건 뭐죠? 개인적으로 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보겠어요? 개인의 역할, 개인의 능력, 개인의 만족을 중, 중요하게 생각하겠죠. 예를 들어서 과정 지향, 지향적인 직업관을 가지고 있으면 뭐죠? 목표의 성취보다는 성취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 또 이걸 질문할 수 있겠네요. 아, 선생님 그러면 뭐 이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없습니다. 좋고 나쁨이 없어요. 그냥 가치관은 나는 이러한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지, 이 가치관은 좋아, 이 가치관은 나빠, 이런 건 없어요. 네, 좋아요. 자, 문제 풀어봅시다. 문제 출처는 수능특강입니다. 이게 작년 거예요. 이제 오는 거 아니고 작년 거 봅시다. 자, 여러분은 지금 화면을 멈추고 문제를 풀어보길 바래요. 선생님은 바로 풀이하겠습니다.
자, 문제 푸는 방법은 그냥 유사한 단어 찾는 문제라고 생각하면 돼요. 봅시다. 자, 가장 적절한 것은, 자, 문제에서 지금 가장 적절한 거, 가장 적절한 거 물어봤네요. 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 뭐죠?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 이거는 뭐랑, 아, 금전적인 보상이랑 똑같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뭐죠? 보통보다 낮기 때문에 높다라고 생각할 수 없고. 자, 이 번 봅시다. 어, 이 번 새로운 아이디어 어디 있죠? 변화 지향. 아, 여기 해당되겠네요. 근데 낮죠? 그러니까 중요하지 않고. 네. 자, 삼 번 봅시다. 다른 사람에게 도움, 어, 다른 사람에게 도움 되는 거는, 어, 뭐죠? 아, 봉사라는 가치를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뭐죠? 중요하게 생각한다. 봉사라는 가치 높죠? 봉사라는 가치 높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게 생각한다. 삼 번 맞고. 네, 삼 번 맞고. 사 번. 주도하기를 좋아하고 다른 사람이 자신의 의견 잘 따라주길 원한다. 보자. 영향력 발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낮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고. 어, 그다음에 일과 시간 사이의 양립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어, 일과 시간 사이의 양립. 아, 몸과 마음의 여유, 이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낮죠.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중요하게 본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그쵸? 다음. 자, 여러분은 멈추고 문제 풀어주세요. 선생님은 해설하겠습니다. 자, 문제 푸는 방법은 직업의 요건 네 가지 명확하게 파악하면 돼요. 자, 봅시다. 자, 그 이 문제에서 선생님이 일단 불만이 있는데, 먼저, 자, 지금 여기 보면 특징이라고 적혀 있죠. 특징. 근데 지금 여기 적혀 있는 계속성, 경제성, 사회성, 윤리성은 직업의 특징이 아니라 직업의 요건입니다. 특징과 요건은 조금 달라요. 네. 근데 아, 이 문제가 좀 섭섭하다. 특징과 요건을 명확하게 구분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좀 비슷해서 이렇게 뒀나 라고 싶기도 하고 하여튼 좀 섭섭한 문제예요. 자, 직업의 요건 한번 복습할까요? 계속, 계속성, 경제성, 사회성, 윤리성. 좋아요. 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해당되는 직업을, 아, 직업으로 분류되는 거 물어보네요. 그럼 뭐죠? 직업으로 분류되지 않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자, 찾아봅시다. 자, 기역, 니은, 디귿. 아, 답은? 자, 디귿이 해당되겠네요. 지금 디귿, 디귿은 보면 연금을 받는 건 뭐죠? 내가 노동을 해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줄 건 주고 받을 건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받기만 하는 거죠. 경제성이 해-, 위배돼요. 그쵸? 좋아요. 그 다음에 리을. 고등학교에 재학하여 학업에 전념한 학생, 그냥 돈을 아예 안 벌죠. 그래서 경제성에 위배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좋아요. 자, 다음. 자, 여러분 또 멈춰놓고 문제 풀어주세요. 선생님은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푸는 방법은 보기 먼저 읽고, 보기 먼저 읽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같은 내용 찾는 거. 자, 왜 보기 먼저 읽어야 되냐면 보기를 먼저 읽어야 시간을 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는 정해진 시간에 푸는 시험을 하고 있죠. 자, 봅시다.
자, 안정적인 수입을 매우 중시한다. 뭐죠? 안정, 안정이라는 키워드. 그 다음에 내재적 가치보다 외재적 가치, 이건 뭐죠? 외재적 가치라는 키워드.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지, 이건 뭐죠? 타인의 인정이라는 키워드. 어, 자신이 원하는 가치 실현과 자아 실현, 이건 뭐죠? 자아 실현이라는 키워드. 어려운 사람을 돕고 남을 위해 봉사하는 직업, 어, 이건 뭐죠? 봉사라는 키워드가 있네요. 자, 이제 문제 읽어봅시다. 자, 문제를 쫙 읽어보면, 자, 형광펜 어디 있죠? 포인트 옵션 형광펜. 자, 문제를 쭉 이렇게 읽어보면 뭐 이십 대 했고 이런 거 있는데, 여기 보면 중요한 키워드는 이겁니다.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지, 어, 스스로 만족 중요한 키워드고, 그리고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난 그런 가치를 쫓는다라고 적혀 있네요. 그쵸? 그럼 이제 보면 답은 쉽네요. 답은 어, 왜, 왜 넘어가지? 자, 포인트 옵션. 어, 답은 안정 아니고 안정 언급 없었고 봉사 언급 없었고 외재적 가치 뭐죠? 스스로 만족인데 외재적 가치 아니죠. 타인 인정, 스스로 만족인데 타인 인정 아니죠. 답은 사 번. 사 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여러분 어렵지 않죠? 자, 우리는 여기까지 고생했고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안녕.